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laughs> 일주일 동안 미국을 좀 다녀오느라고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에 여러분들께서 수고해 주셔서 방송은 차질 없이 계속 진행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정말 지지와 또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애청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예, 이애란입니다. 예, 오늘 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의 이문경 기자님과 함께 지금 미국의 워싱턴 DC에서 진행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이 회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다녀오셨어요?
예. 지금 하여튼간 전광석화가 이게 무색할 정도로 모든 그런 상황이 막 시시각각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아침에는 또 속이 철렁하는 여러 가지 소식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내가 김정은을 직접 만났다 <laughs> 이렇게 또 말씀하셨다고 우리나라 언론이 오버를 했고 또 그 아베 총리와의 대화에서 South Korea와 North Korea가 이번에 오랜 기간의 전쟁을 끝낸다고 하는데 blessing 이렇게 <laughs> 얘기해가지고 또 우리나라 언론들이 또 축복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축복했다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또 뭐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서요?
근데 일단 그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났다라고 얘기한 거는 그러니까 국내 언론이 보도하기 전에 그 로이터라든지 CBS에서도 오보를 했고요.
예, 예,
그게 얘기가 나온 출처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내용에는 한마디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어떤 기자가 끝나고 나가지고 이제 가는데 트럼프 대통령한테 김정은하고 직접 얘기를 했느냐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yes라고 대답했다고 잘못된 기사를 올린 거예요, 미국에서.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또 국내 또 그 소위 말하는 기레기라고 얘기하는 쪽에서 받아가지고 굉장히 뭐 좀 했었는데 어, <laughs> 뭐, 아니 뭐 사실이지.
근데 우리도 기사인데 <laughs> 이제 기레기라고 하지 맙시다. <laughs> 우리도 다 속하니까.
<laughs> 근데 뭐 어쨌거나 그렇게 했는데 그거는 이제 사실관계를 다시 확인해 본 결과 그게 아니라는 게 이제 판명이 됐고요.
<laughs> 예, 예, 예,
ABC에서도 이제 백악관에서 그런 얘기 한 적 없다고 정정했고 백악관 공식 브리핑에도 그런 얘기는 단 한마디도 없고, 그다음에 지금 제가 국내 보도가 조금 걱정된다 싶은 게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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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아베 총리하고 만나가지고 얘기한 거 직접 발표한 그 부분에는 우리가 그렇게 낙관할 수 있는 거하고는 좀 온도차가 달라요.
내용이 거의 없습니까? 예. 그 blessing 그 부분도 뭐 축복했다 이게 아니라, 축복이 아니라 그게 다른 말로 잘못 들으면 그냥 약간의 조크 같은 느낌이었, 예.
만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냥 뭐 립서비스라고 볼 수도 있는 게 정확한 거는 그 굉장히 extremely high level에서 대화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거는 이제 폼페오 지금 CIA 국장 하던 이번에 이제 새로 국무부 장관으로 발령난 그 폼페오 국장이 저 북한에 가가지고 김정은하고 만났다, 이제 그거를 얘기한 거였고, 여기서 오늘 그 트럼프가 발표한 것 중에 핵심은 뭐냐면 일본하고의 관계는 굉장히 확고하다, 우리가 똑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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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27일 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아베 총리 얼굴이 만면이 환합니다, 이게.
<laughs> 표정이 밝죠.
예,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일본이 지금 무기를 굉장히 많이 미국 무기를 구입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랬군요.
무기가 왜 필요하겠어? 모든 게 잘 되고 있을 거 blessing만 필요하면은.
<laughs> 그렇죠.
그리고 문재인 씨하고 이제 그 김정은하고 이제 내일 모레 이제 만나는 건 기정사실이니까 이건 미국에서 판문점에서 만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거기에서 미국이나 일본을 배제하고 무슨 논의가 진행이 된다.
그런 사실이니까.
특히, 특히 나를 배제하고 진행이 된다면은 가만히 안 있을 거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어요, 트럼프가.
아, 그러셨군요.
그럼요.
예. 아, 그러니까 트럼프 몰래 뭘 하게 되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다, 이렇게 엄포를 놓았군요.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예.
그리고 잘 돼서 뭐 핵을 전부 다 포기를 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뭐 당연히 그거를 위해서 진행되는 회담이라면 당연히 blessing을 해주는 것도 맞고 그런 건데, 여기 그 남한 정부의 성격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미국에서 아실 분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blessing이란 말을 잘못 들으면 저주라는 <laughs> 뜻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blessing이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그 blessing이 축복인지 저주인지는 좀 두고 봐야 알겠고요. 그래도 아베 신조 총리께서는 그 아주 근본적인 입장에서 그 잘 접근을 하신 것 같아요.
아베 총리가 뭐라 그랬냐면 저기 완벽하고 검증 가능하면서 되돌릴 수 없는 수준의 비핵화를 해야만 한다. 뭐 단계적 비핵화 이런 거 안 된다.
네, 예.
그 입장을 분명히 전달했고, 좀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인스타그램에도 직접 올렸지만 아베 총리가 올린 일본어로 된 문장을 인용해갖고 내일 그 저 북조선에 의한 납치 피해자들 문제 그거 얘기를 한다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북한 인권 관련된 거랑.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그 북한에 대해서 한국적인 <laughs> 접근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 통일부라든지 여기 남북 정상회담에서 북한 인권 문제라든지 뭐 납치 피해자 당연히 포함하는 건데 그런 거는 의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곤란하다고 입장을 밝혔는데, 전혀 사실과 다른 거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그 탈북자들 백악관으로 불러갖고서는 많이 얘기를 했었고, 펜스 부통령도 한국에 왔을 때 김여정이나 이런 사람들하고는 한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도 않았으면서 이렇게 탈북자들 만나고 또 오토 웜비어 가족 잘 아시겠지만 대동하고 계속 다녔고, 또 이번에 미국 가서 국무부 관리들 다 만나고 아주 그 탈북자들 얘기를 굉장히 진지하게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얘기를 했죠. 얘기를 했죠. 예. 네. 예. 예. 예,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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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인권 문제를 도외시하고 또 납치 피해자 문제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그거를 도외시한 남북회담이 열린다. 몰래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지금 사실 평화협정을 체결하려고 그러는 게 목표예요. 북한이 이번에 아마 비핵화 조치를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제 생각에는 미국이 요구하는 거 웬만한 거 다 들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겉으로는.
주한미군 철수 같은 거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그 사람들. 주사파 애들 전략이에요, 그거는.
근데 지금 김정은의 속생각은 뭐냐면, 자기는 종신직이고, 예, 트럼프 대통령은 계약직이기 때문에 어쨌든 시간이여 흘러가라 이 지금 입장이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거기다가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것은 남한의 문재인이가 지금 김정은의 버금가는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여러 가지 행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아랫집 윗집 이제 돼가지고 그들 입장에서는 종전협정이 가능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분단의 그 이유가 북한은 공산 왕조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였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어느 하나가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든 공산주의를 포기하든 하나가 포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고 공산주의를 이렇게 선택하는 길에 들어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이가 겁도 없이 지금 종전협정을 체결한다고 하는데, 예, 그래서 김정은은 문재인을 등에 업고 등에 업었는지, 예, 등에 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 임기가 지나갈 때까지 시간을 연장함으로써, 예, 또다시 이제 핵 보유국으로서 이제 위용을 떨칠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북한의 목적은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거를 다 들어주는 것처럼 하고, 아마 평양에 주한미 대사관도 설치하겠다, 뭐 CNN이나 여러 가지 언론사도 들어와라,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는 당장 요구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미국의 그 지원을 받아내고 실제로 핵시설은 이미 뭐 파괴가 됐다고 보는 관측이 저도 더 무게를 두고 있지만, 이미 그게 무의미한 게 핵 기술자들이 있고 또 핵물질 같은 건 작은 거기 때문에 남한 정부가 좌경화가 됐잖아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지금 남한의 모든 세력들이 참여연대나 전대협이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한국에 완전 지배권을 다 장악했는데, 그럼요.
북한 사람들보다 더 공산주의자들인. <laughs> 예.
걔네들이 제가 대학 다닐 때부터 평화협정 얘기는 그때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그리고 남한은 또 지금 저 원전 정책 같은 거 다 폐기하고 태양열이니 뭐니 이게 중국하고 관련된 사업하겠다는 게 목표고, 그리고 땅굴 통해 가지고 이쪽으로 플루토늄 같은 거 얼마든지 빼돌릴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별거 없어요. 지금 중국도 공산당이고 북한도 공산왕조고, 예, 한국도 지금 문재인 공산주의자라는 그 사실이 자꾸만 밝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심플하게 생각하면 돼요. <laughs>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세 공산당들이 지금 합쳐가지고 미국을 지금 공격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정신 차려야 되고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혜택을 누린 사람들 지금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언제 공산 노예가 될지 모르는 겁니다.
이미 특정한 지역에서는 연방제 연방제 초대 뭐 시장 이렇게 해서 광주시 같은 데는 그런 분이 더불어민주당 그 여당인데 그런 분들이 나와 있고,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겠다는 박원순 씨 이런 분들도 북한 인권이나 이런 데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증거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저 서울 광장에서 김일성 만세를 불러야지 진정한 민주주의다.
예. 예. 아니 뭐 그렇죠. 아, 그렇죠.
동성연애자들 그 권익이나 보호해주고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주류가 돼 있거든요.
맞습니다.
이렇게 좌우합작해가지고 이상한 통일을 할 바에는 48년도에 했죠.
간섭을.
뭐하러 지금까지 끌어요?
그렇죠.
50년도에 했죠. 뭐하러 지금까지 고통스럽게 분단의 그 고통을 안고 살아왔겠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개수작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예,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께 빨리 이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이 공산화 정권이라는 거를 빨리빨리 알려가지고, 예, 이 문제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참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이 어둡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사실 적화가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연성적화는 다 된 거나 마찬가지고요. 이번에 그 시리아 쳤잖아요, 엊그저께.
예, 예, 예.
그거 시리아를 친 거에 대해서 이제 북한뿐만이 아니라 시리아하고 함께하는 군축 평화 행동이라든지 이게 그 참여연대 다 촛불 시위에 참여한 그 팀들이에요. 그 팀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그 시리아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개입해가지고서는 그러니까 반미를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국가들하고 행동을 같이 하고 또 같은 인적 연대, 물적 연대, 또 사업적 연대가 돼 있고 러시아에서도 이제 좀 시리아에 대해서 미국에 대해서 좀 반항하는 태도를 보였다가 꼬리를 내린 것 같지만 영국하고 지금 러시아하고 설전을 벌이면서 사이버로 공격을 하겠다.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이제 영국에 대해서 영국이 이제 시리아에 같이 동참했잖아.
예, 같이 했으니까.
이러고 있는데 그 사이버 부대가 바로 북한이 길러낸 그 해커 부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해커 부대죠.
또 그 해커 부대는 이쪽에서 평양 곽위대나 연변 곽위대 돈 대준 거는 남한 정부에서 대준 거고 남한의 그 좌파들이 대준 거거든요.
6,000명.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지금 공산주의 진영에 대해서 실질적인 그 브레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자금 또 사업적인 거 얼마든지 대줄 수 있는 게 지금 남한 정권이에요. 그러니까 금감원장을 김기식이 안 치려고 그런 건 괜히 안 치려고 그랬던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날라가고 다시 금감원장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들도 보면은 다 마찬가지예요.
예. 아, 또 어느 그자도 그자가 그자더군요. 뭐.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우리도 여기 자한당도 마찬가지지만 문재인 정부를 이대로 방치를 하면 그나마 불법으로 집권한 사람들인데 방치하면은 절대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비핵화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를 트럼프 대통령 주변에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리고 맞습니다.
시간 끄는 거밖에 안 된다. 트럼프 대통령 체면 살려주면서 중장기적으로는 주한미군 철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4.27 남북 회담이 이제 끝남과 동시에 아마 대한민국의 그동안 잠복해 있던 이 반미 그 공산 세력들이 아마 이제 들불같이 일어나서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아마 데모를 대대적으로 할 겁니다.
하죠.
예, 이제 대한민국은 하나의 이제 불도가니 같이 부글부글 끓게 될 거고요.
지난주에도 했어요. 지난주 토요일 날도.
그것이 아마도 대한민국 내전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태극기 부대들은 역시 이러한 이 반미주의자들, 공산 세력들과 도저히 하늘 아래서 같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도 이젠 혈전을 저희들이 각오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내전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싸움 결단이죠.
예, 그래서 지금 20일 날 비상시국 국민회의 이것도 뭐 출범을 한다 그러는데 자유애국 국민들께서는 여기에 다 총집결해서 이제는 우리가 이 공산 세력들과 마지막 전쟁을 치러야 된다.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은 얻을 수 있는 거 없어요.
예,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우리는 노예가 될 것이고, 예, 자유는 피를 흘려서 지켜야만 내 것이 된다는 사실 이번에 정말 똑똑히 깨달아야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뭐 저는 제가 좌파를 했었기 때문에 이미 3년 전에 탄핵 진행되는 양상을 보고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짐작을 했고, 뭐 트럼프 대통령이 좀 변수가 돼서 시간을 끌고 있지만 이게 이 사태가 이렇게 아직도 저 좌파들의 실상에 대해서 자한당부터 시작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는 사람들은 지금 싸우고 있는 비상국민회의나 이쪽밖에 없는데, <laughs> 근데 오늘 뭐 자한당도 정권 농성 들어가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뭐 이제 나라에 지금 그러니까 대한민국 자체가 우리가 스스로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안 지켜주고 미국을 너무 믿어서도 안 돼요.
아니, 알긴 아는데 <laughs> 비겁해가지고 못 나오겠지. 에이, 비겁한 것들.
이승만 대통령도 예전에 미국 내에서도 여러 가지 입장이 갈렸기 때문에.
아니, 그럼요. 자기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미국에만 맡기고 있습니까?
그럼요.
그런데 분명한 거는 미국도 이제 한국의 이 자유세력하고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이 문재인 공산 정권이 북한의 공산 왕조와 또 중국의 공산당들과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이 동아시아가 완전히 공산화 되게 되면 미국을 공격할 거라는 거죠. 이 중국을 위시로 해서.
이미 사이버 부대나 이런 걸로는 충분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미국의 이익에 완전한 그 위험을 조성할 것이고, 그 미국은 뭐 누가 뭐라고 해도 자유민주주의의 종주국이고 지금 중국은 공산주의 종주국으로 부상하고 있죠. 근데 미국이 그동안 너무 잘못했어요. 왜 공산당 중국한테 돈 벌게 해줬냐 말이에요. 어? 공산당은 돈 벌면 안 된다는 진실이, 진리가 이번에 확실하게 밝혀진 겁니다.
키신저 때부터 잘못된 거죠.
공산당은 절대로 돈 벌면 안 된다. 공산당이 돈 벌면 예, 자유진영을 공격해서 이 자유진영을 무력화시키고 자유진영을 해친다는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